예, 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팔월 일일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아까 점심시간 이후에 유튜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만, 어, 약간 이제 방송에서 어, 좀 에러 부분이 있어서 어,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어, 따라서 간단하게 압축해서 예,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팔월 핵심 지수 그리고 유망주 공개, 압축 요약, 어, 요약 이렇게 돼 있고, 반도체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 꼭 청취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참고용입니다. 예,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습니다. 예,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송을 하고 또 하려고 하니까 조금 힘이 듭니다만, 어, 약간 이제 그 영상 부분에서 어, 잘못 올려졌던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급히 또 수정을 해서 녹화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아, 먼저 어, 시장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면은 어, 가장 많은 질문들이 향후 시장을 어떻게 봐야 하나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사실 시장에 대해서는 요즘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와 가지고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시장은 답보 상태, 예, 천수답 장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어, 내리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만 어, 아무튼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이 부분이 약간 여러분들한테 영상에 대한 예, 부분들이 잘 나가질 못해 좀 희미하게 좀 나갔던 것 같습니다. 자, 중기적 관점의 시각은 어떻게 보는가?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수 전망을 삼삼육일 점 구오로 제시를 했습니다. 어, 유월 달에 고점이 삼삼일육 점 공팔이 나왔으니까, 어, 거의 뭐 사십오 점 팔칠 미달이 됐고 상반기에 거의 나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은 크게 빠지지도 않으면서 올라가지도 않는, 예, 그런 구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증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여름과 가을 사이 내지는 또 가을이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지금 실적이냐 역금융장세냐 라는 내용인데, 예, 요 경계점에서 위치하고 있지 않나, 예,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리가 올라갈 것인지 아직까지 동결인지, 금리 올라간다라는 내용들, 테이퍼링에 대한 내용들 때문에 예, 달러 지수가 강세를 보였으니까요. 저 경계점의 금리 부분은 있는 것 같고, 실적 부분은 예, 확실하게 지금 여름, 어, 그리고 아직까지 가을은 아닌 것 같고 여름인 것 같다라는 내용인데, 주가를 보면은 가을로 온 것 같죠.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예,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것도 지금 그림이 잘, 어, 보이질 않는데요.
자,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예, 지금 이제 좀 잘 보이시죠? 소비 물가 상승, 소재 업종 순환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여름 구간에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경기 최고조, 중소형주, 저퍼주 뭐 이런 것들이 나중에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름과 가을 사이, 안 그러면 가을이 왔다, 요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장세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악재밖에 없는데 시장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내용들입니다. 정말로 요즘은 호재가 나와도 어, 힘이 없고 악재가 나오면은 더 빠지는 그런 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조정의 원인을 보고 그 원인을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따라서 어, 시장을 우리가 아, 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의 원인은 미중 간의 분쟁. 이거 정말 풀리지 않는 숙제죠. 트럼프 대통령부터 해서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중국의 행위를 보고 해석들을 또 그때는 안 했던 내용들인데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패권 다툼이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압도적인 힘을 누가 가져가는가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미중 간의 분쟁이 이제, 예, 중국 내의, 예, 어떤 자국 통치력 강화, 예, 요런 쪽으로 이제 좀 변질이 조금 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예, 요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실적 장세인데 국내외 쪽에서 실적을 발표 나와서 급락하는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차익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연기금으로 인한 수급 불안정, 그 다음에 단기 외국인들의 파생 포지션, 아, 하락 포지션, 그 다음에 테이퍼링 우려감으로 인한 달러 강세, 원화 약세, 그 다음에 부채한도 조정 지연 우려감, 미국이 되겠죠. 요런 내용들이 이제 조정의 원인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시면은 미중 간의 분쟁, 에, 일국의, 일각에서는 또 뭐, 정치 권력의 공고화를 위해서, 어, 다소 이제 사조, 사교육 규제라든지 정보 통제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어, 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지만, 미중 간의 분쟁은 본질적인 내용은 미국의 패권 싸움, 중국의 패권 도전, 예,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패권은 압도적인 힘이 되겠는데 그 압도적인 힘을 누가 가져가지를 아직까지 못했습니다. 서비스 기반의 미국, 제조 기반의 중국이 서로 간에 고유의 영역을 주지, 뺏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예, 그런 흐름에서 이제, 예, 이 다툼이 나왔다. 지금 보시면은 패권 다툼에서 미국은 여러 가지 수단적인 방법들을 썼습니다. 금태환 포기, 그 다음에 오일 결제 화폐로서 달러 사용, 그 다음에 가트 체제 폐기 및 더블유티오, 더블유티오 체제로 전환. 지금 다시 또, 어, 더블유티오 체제의 붕괴, 예, 조정, 뭐 이런 내용들을 이제 미국이 지금 하고 있고, 새로운 체제를 지금 만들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완전한 패권을 쥐기까지는 미국이 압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끝나고 나면은 자유 방임 내지 방임 쪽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우위적인 역할을 미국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기 전까지는 중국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면 언제쯤 될까? 아마 어렵겠지만, 어렵겠지만 지금 뭐 윗단에 보면은 미국, 중국의 블랙리스트 기업 오십구 곳 투자 금지, 그 다음에 오백이십억 불 반도체 산업 지원 예정, 이런 내용들이 뭐냐면 패권을 가지고 위한 압박과 당근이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오백이십억 불에 대한 반도체 산업 지원, 이게 끝나면은 조금 수그러들지 않을까 아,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조정에 대한 내용들은 핑계다. 그냥 한마디로 핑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아마존은 올라서 빠졌고 삼성전자는 오르지 않았음에도 빠지는 내용들은 핑계다. 이미 반영이 좀 많이 되고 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수급 불안정에 대한 내용들인데 연기금의 매도는 하반기에도 지속이 된다. 단 이제 얼마 정도까지 할 것인가, 약 오조 육칠억 정도 제가 계산상으로 봤을 때는 예, 남아있다. 요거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아, 연기금 포트도 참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생 포지션인데 이거는 금요일 기준입니다. 외국인들이 삼천이백육 포인트 이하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감지수 보면은 딱 그 정도 수준이죠. 근데 이제 보면은 기관 투자자가 삼천이백이십삼 점 사육 이상으로 어, 스몰 포지션에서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팔월 첫 주에 예, 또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내용들인데, 예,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러 강세 지속이 될까? 달러 강세, 달러 강세가 지속이 되면서, 지속이 되면서 미국은 중국으로부터 상당히 싼 수입 그 상품들을 가져오면은 최적이 되겠죠. 근데 그런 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달러 강세가 지속적으로 울-, 그 계속되기는 어렵다. 왜 그러냐면 코로나로 인한 경기 부양책 계속 써야 됩니다. 예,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일 점 이조 불 인프라 예산 통과, 그 다음 삼 점 오조 불 또 대기, 이런 내용들 보면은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여전히 달러가 강세를 보기 좀 어렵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달러 풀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구월 오일 연방정부 실업수당 종료 시한 등 요런 내용들을 보셔야 됩니다. 구월 오일 날 이제 연방, 연방정부가 코로나 실업수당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갖다가 중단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삼 점 오 퍼센트 나오면서 야 이것도 물가 때문에 금리 인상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 쑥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부채한도 조정에 대한 내용들인데 그냥 웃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십팔조 오천억으로 제한되어 있지만 결국, 어, 미국 여야 간에 싸우면서 결국 통과시킬 것이다. 지금 칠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보면은 클린턴 오바마 때 십오 일 이상 넘어갔던 부분들이 있어요. 끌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그것도 뭐 십오 일, 십육 일 정도입니다. 예, 끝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예, 민감하게 할 필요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이제 그 조정에 대한 내용들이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받는데 고점이라고 하는데 시장은 끝난 것일까라는 내용들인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올 초에 앞으로 고점이 나오면 이런 내용들을 언급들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예, 요 내용인데요. 한번 보시면은 이동평균선이 밀집되거나 수급이 완전히 개인들한테 쏠리거나 그 다음에 테이퍼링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금리 인상을 했는데 증권가 쪽에서 금리 인상은 경기가 호전되니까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매수를 계속해서 강조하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고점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따라서 제가 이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멀었다. 어, 장기 지수를 보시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도처럼 밀집이 돼가 고점이 나오면은 고점이다. 아직까지 멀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요게 오월 십일일자, 요거는 이월 이십육일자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거는 오월 십일일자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보시면은 팔월 이십사일 날까지 육십 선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아, 밀집을 하게 되면은 에, 조금 부담이 갈 수 있다, 아, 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들이 좀 면밀히 관찰을 해 가시기 예, 바라고요. 지금의 장세는 미국과 한국 증시 모두 급등보다는 현상관리에 치중하는 장세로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 고점은 삼천이백칠십, 코스닥 천팔십. 만약에 미중 분쟁이 진짜 악화돼 가지고 완전히 뭐 치고받고 싸운다라고 하면은 삼천칠십육, 구백구십칠, 예, 요 정도로, 어, 일단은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망에 대해서 요 정도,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이동근의 예, 주식마스터 일 단계 일 기 상당히 성황리에 예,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이어서 스윙 단기 투자 이 주 체험에 대한 내용들인데, 에이알에스로 아까 오전에 전화번호도 좀 잘못, 아, 오후에 전화번호도 잘못 나갔습니다. 공이 삼사구공 사육구사, 사육구사로 하시면은 지금 화면 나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종목은 단기, 그 다음에 스윙 단기 종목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드리려고 하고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예, 정확하게 예, 제시를 하고요. 예, 서비스 금액은 어, 이십이만 원, 서비스 기간은 팔월 오일부터 해서 이 주간 예, 진행이 된다라는 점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 단기적으로 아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팔월 첫 주에, 첫 주에 이제 내일이 되겠습니다. 매수해도 상관이 없을까라는 예, 내용인데요. 매수하십시오. 예, 매수하십시오. 일단 어, 팔월 초 단기지수 dead cat bounce의 반등의 근거는 반도체주들, 미국 반도체주 중에서 마이크론테크가 백칠십육 단 낸드 양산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즉 그동안 마이크로테, 마이크론테크도 빠져왔었는데 낸드 양산에 대한 내용들이 주가의 반등 모멘텀이 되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월 달에는 반등할 수 있는 요건들이 많아요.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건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들이 계속 불을 지필 가능성이 크고, 시월 달 말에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 출시 가능성이 지금, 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디디알 파이브로 빠르게, 예, 전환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체들의 투자 계획이라든지, 어, 인텔 낸드 사업부, 어, 하이닉스 인수 가능성, 뭐 이런 내용들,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도, 어, 팔월 달부터는, 어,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반도체주는 뭐 금일 주말에도 뉴스를 보면은 전혀 뭐 국내 언론들은 아닌 것 같다, 실적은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실적은 좋을 것 같은데 무조건 아닐 것 같다, 안 올라가니까 아닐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반도체주 동력은 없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앞에도 제가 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가 비트그로스를 발표를 하면서 디램 성장이 삼 분기에 한 자릿수 정도도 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에 어떻게 보면은 탄성, 반등 모멘텀을 주지를 못했어요. 실적은 좋게 예, 나왔지만 나머지 서버 향이라든지 이런 쪽은 실, 그 전망들을 좋게 발표했습니다. 낸드도 마찬가지 연간 사십 퍼센트, 삼 분기 십 퍼센트, 어, 성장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엠앤에이 뭐 아까 말씀을 드렸고, 왜 그 반도체 실적이라든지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드리냐면은, 아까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날 인텔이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를 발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디디알 파이브가 주력이 될 거예요. 디디알 파이브. 지금 이제 디디알 포를 쓰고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가 주력이 될 것인데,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텔 십이 세대에 접목이 되는데, 이게 어떤 양식 가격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어떠냐면은 세 배 정도 비싸요. 동작이 일 점 일 볼트 정도 낮은 전압에서 동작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효율성이라든지 이런 내용, 저전력으로 어, 구동이 되니까 효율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웨이퍼라든지 이런 쪽에서 상당히 이제 원가 절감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램 업체 쪽에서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효율적으로 생산을 하면서 단가를 비싸게 받을 수 있다. 어, 통상적으로 지금 디디알 포 대비해서 세 배 이상의 가격이 형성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에. 당분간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반도체 같은 경우는 디디알 파이브로 빠르게 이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은 디램 쪽에 대한 가격 저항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겠죠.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예, 마이크론테크의 금요일까지 주가 모습이 됩니다만, 이게 이제 백칠십육 단 낸드 때문에 올랐단 말이에요. 낸드 때문에 올랐는데 낸드는 좋아요 지금은. 근데 이제 디램 쪽이 문제다. 그러면 디램 쪽은 디디알 파이브로 가지고 해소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어떤 동력들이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고, 삼성전자나 그 다음에 하이닉스도 백칠십육 단, 이백 단의 낸드 생산이 하반기부터 전개가 되기 때문에 예, 늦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원가 절감, 그 다음에 효율성 개선 요런 내용들을 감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 때가 아, 지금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예, 이렇게 예, 생각을 예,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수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세기 패턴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이백 포인트 이하, 삼천백구십 이하는 과매도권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상관이 없겠다라는 점, 예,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적으로 공략주는 어떤 것들을 봐야 될 것인가, 아, 라고 본다라고 하면, 예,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적주, 서프라이즈 어, 지금 볼 필요는 없겠죠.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언급드렸던 게 서플러스 글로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플러스 글로벌 흐름 좋아요. 지금 며칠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반도체 장비 딜러 일 위 업체가 되겠습니다. 실적 엄청 좋아요. 일 분기 영업이익 칠십팔억, 전년 동기 기준에서 백오십사억, 일 분기 만에 이미 돌파했다. 어, 절반 넘었었다. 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왜 그러냐면 진정한 미중 간의 분쟁 수혜주로 볼 수 있다. 반도체 장비 자체를 미국이 중국으로 가는 걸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고 장비 거래가 활발해질 수밖에 없고 중국은 그것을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도 중고 장비 거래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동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백신 이후를 보시고 어 지금 그 일 분기에 사백육십사억 흑자 전환 냈어요. 어 전년 대비해서 약 칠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됐고 점진적으로 상승 흐름을 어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현대 엘리베이나 현대, 아, 저 아난티, 아난티 같은 경우는 경협주 관점에서 보시라고 했고, 아난티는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많이 올랐습니다. 한 삼 거래일 정도 올랐는데 눌림이 나왔을 때 현대 엘리베이나 아난티, 예, 요런 것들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강원랜드도 뭐 서서히 예, 바닥권에서 모아가는 전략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상당히 좋은 성과가 나왔어요. 나왔고 월요일부터는 오히려 단기적으로 조금 뜨면은 차익 실현을 하셨다가 눌림목을 예, 재공략하는 전략이 좋겠다, 아, 라는 점에 대해서 예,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시장 흐름하고 어, 그 다음에 월요일장 공략을 해야 될지 말지 하고 그 다음에 업종 종목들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예, 드렸는데요. 어, 지금 그 유튜브 회원님들을 위한 문자 서비스, 어, 요걸 지금, 어, 또, 어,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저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또 이쪽도 많이 활용을 하시면은, 어, 투자에서 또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 얘기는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